오늘은 레이캬비크 시내를 구경합니다.
계속 밤에 와서 못 봤다.
그리고 밤에는 오로라 헌팅을 하러 가요.
어, 오늘 불 조금 시작했어.
드디어 대망의 오로라. 오! 오늘 뭔가 오로라가 잘 보이는 날이라고 하네요. 우선 보너스 마트에 가보겠습니다. 일단 여기가 좀 시내 메인 거리 그런 것 같은데 조명이 너무 예뻐요. 지금 레이캬비크, 오늘은 레이캬비크 시내를 구경하고 이따 밤에 오로라 투어를 가려고 해요. 일단 지금 9시 반인데 거의 문을 연 데가 없어서 일단 먼저 성당 먼저 구경하려고 합니다. 마트도 10시부터 연다고 하네요. 엄청 가까워요. 다 시내가 조그매가지고 금방 갈 수 있어요. 조명도 다 너무 예쁘고 여기는 지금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 나요. 그림스키리카 성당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관광명소 1위라고 해요. 일단은 지금 해가 뜨기 전에 와봤는데 어두워도 너무 예쁘네요. 와, 진짜 커요. 지금 멀리서 찍는 건데도 이렇게 웅장하고 축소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와, 진짜 멋있어요. 진짜 웅장하고 하늘도 너무 예쁘고 밝으면 더 멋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밝았을 때랑 어두웠을 때를 전부 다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아름다워요. 여기 이렇게 동상도 있고 가 있고 이렇게 위로 쫙 돼 있습니다. 곧 해가 밝아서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어요. 저희가 있을 때와는 다르게. 이렇게 돌로 만든 건가? 엄청 만족스럽습니다. 근데 지금 차요. 정각에 소리가 나오는 것 같아요. 아니네? 9시 59분이네. 이렇게. 오. 10시에는 안에를 들어갈 수 있게 개방을 해줘서 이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성당에 가면 이런 게 있습니다. 성당 내부가 이렇게 너무 멋있어요. 연주도 나오고 직접 연주를 하고 계십니다. 너무 예뻐요. 저기 무슨 그라데이션 한 것처럼 하늘이 너무 예쁘게 나와 있어가지고 저 무슨 그라데이션 같아, 하늘이.
나 지금 미친 것 같아.
여행 갈 때마다 자석을 모으고 있어서 여기 기념품점이 있어서 한번 마그넷을 사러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몇 군데 가격을 비교해보고 사려고 해요. 근데 딱히 예쁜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찾고 있는 마그넷은 딱히 없어가지고. 여기는 산과 view가 너무 예뻐요. 와, 진짜 예쁘다.
레이캬비크 시내를 하루 일정으로 넣길 잘한 것 같아요. 기념품점으로 와봤습니다. 여기에는 과연 있을지? 예쁜 데를 찾았어요. 여기서 살려고 합니다. 제가 원하는 magnet을 파네요. 저는 이 magnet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른 거보다 아이슬란드를 제일 잘 나타내는 것 같아서. 밥을 먹으러 갑니다. 거의 이제 10시 반이어서 10시 반 좀 넘어서 11시에 피시앤칩스랑 스프를 파는 데를 가서 밥을 먹으려고 해요. Rainbow Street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rainbow가 있고 이렇게 건물들이 있어서 너무 예뻐요. 이제 뭔가 유럽에 온 것 같은 기분이에요. 여기 피시앤칩스랑 스프를 파는 곳에 왔습니다. Rainbow Street 바로 앞에 있고요.
나 이거 다시
11시에 문을 열어서 아직 시간이 남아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서브웨이를 발견했는데 우리나라보다 비싸요. 와, 6cm가 13,000원이고 12cm가 18,000원. 비싸다. 오늘은 진짜 해가 떴는데 좀 밝은 기분이에요. 아, 너무 예쁘다. 여기 H&M도 있고 이쪽이 진짜 약간 시내? 좀 번화가 이런 것 같습니다. 드디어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한 12분 정도 늦게 오픈을 했어요. 되게 저렴하고 가성비 있는 식당으로 유명한 곳이에요. 메뉴는 이렇게 피시앤칩스랑 soup이랑 뭐 noodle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뒤에는 뭐 이렇게 맥주가 3,500원으로 생각보다 싸요.
먹자.
맥주를 구매했는데 여기는 약한 맥주만 판다고 해요. Light beer 2.25도예요.
너도 대가리
2.25도. 무려 10,000원입니다. 3,500원인 줄 알았는데 10,000원이었어요. 맥주잔은 없어요.
잠깐만.
Cheers. 스프가 있고 피시앤칩스가 갓 튀겨 나왔고 이렇게 소스도 줍니다. 마요네즈도 있다고 해서 마요네즈도 받으려고요. 이거 열어도 돼?
응.
헉, 이거 안 열려. 열어줘. 아이슬란드 전통 스프. 우와. 이렇게 빵이랑 나옵니다. 스프랑 빵이 같이 나오고 피시앤칩스랑 맥주 이렇게 있습니다. 양고기야 이거.
음.
양 냄새나? 나 양고기 못 먹는데.
양고기 맛나.
그래도 일단 도전해보겠습니다.
근데 살짝 짜다.
감튀가 진짜 맛있고
토마토 스프 먹었어야 했나?
이거는? 아니? 그래도 이거 전통적인 거 한번 먹어줘야 돼. 여기가 양을 많이 먹잖아. 감튀가 진짜 맛있어요.
왜?
글쎄?
응? 인터넷에서 못 가? 그냥 발 존댓말하고?
농담이야. 응.
많이 되겠어 이거.
맛있어요. 고기 살이 진짜 부드럽고 튀김이 두껍지 않아가지고 맛있어.
무슨 생선인지 궁금하네. 고기가 너무 많이 들어있어요. 양고기. 전반적으로 피시앤칩스는 진짜 맛있습니다.
와, 양 진짜 왜 이렇게 많아?
양은 양 냄새가 좀 나서 양고기를 못 먹는 사람들은 좀 힘들 수도 있겠어요. 생각보다 양이 많아요. 스프는 절반 정도 남았고 이제 먹고 호수, 티에르닌 호수를 가려고 합니다. 51,000원 정도가 나왔고 이렇게 크리스마스로 가져가라는 게 있어서 저도 하나 가져가 봅니다. 나도. 계산을 하면 이런 초코 쿠키를 주고 크리스마스라고 이런 캔디가 있었어요. 너무 예뻐요. 알록달록합니다. 호수 가는 길이에요. 호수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백조도 있고 새가 엄청 많아요.
야, 저쪽에 아예 새가 있네.
<gasps> 많아서 오래 머물지 못하고 잠깐 있다가 그 반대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 H&M도 있고, 아, 여기가 약간 쇼핑하는 데 같고, 저기 이렇게 보이는 건물도 좀 유명한 건물이라고 해서 보러 가려고 합니다. 저 멀리 보이는 산도 아름다워요. 우리 폴로도 있고 이렇게 약간 옷가게들이 좀 있어서.
진짜 여기 남자들 옷 제일 많이 사는 곳이야, 코스.
코스? 오.
진짜.
하르파라는 이벤트홀인데 이쪽이랑 그 앞에 강 같은 게 있어서 그 앞에까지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산도 있고 근데 여기 다 공사를 하고 있어요. 너무 예쁘다. 뭔가 되게 되게 독특하게 지었어요. 난 지금 안으로 들어갑니다.
넌 좀비해.
전시회 이런 거 하는 건가? 일단 사람들이 많은 걸 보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여기 뭔가 핫플인가 봐. 오, 대박. 와, 여긴 진짜 다 크리스마스다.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장을 올려다보면 천장이 진짜 멋있어요. 이렇게 나오면 멋진 광경이 펼쳐집니다. 여기 이렇게 강이 있고 저 멀리 산이 보여요. 여기 투어버스도 있고 사람들이 많은 걸 보니 여기가 좀 명소 같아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허, 너무 멋있다 진짜. 와, 와, 너무 멋져. 으로 가고 있는데 여기가 레이캬비크 아트 뮤지엄이라고 합니다. 옴놈이라는 그 초콜릿이 아이슬란드 초콜릿인데 거기 아이스크림 가게가 있어서 그걸 먹으러 갑니다. 초콜릿도 되게 비싸요. 60g짜리 하나에 한 7,000원? 기념품점에서는 10,000원까지 하고 있어요. 또 새로운 마을이 펼쳐지는 것 같아요. 약간 스시집도 있고 라멘집도 있고 일본 음식점들이 있는 것 같고 여기 피시앤칩스 집은 또 있습니다. 이쪽에 온 이유는 아이스크림 가게를 가려고 하고 여기에 그 마트들이 3개가 다 모여 있어서 거기서 가격을 비교하고 그 옴뇸 초콜릿을 사려고 합니다. 여기 보너스 마트가 있어서 먼저 보너스 마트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동네는 약간 현지인들이 좀 사는 동네 같아요. 관광객을 보기가 어려워요.
여기도 있고?
사장님, 그거 어떤 이거? 어제 요쿨살론 투어 갔을 때 있었던 건데 뭔가 궁금해가지고 이 젤리 같아요. 이걸 사보겠습니다. 이거랑 이거 두 개를 사보겠습니다. 이거 둘 다 스웨덴 거예요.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캐러멜이고 이게 소금 맛이어가지고 이 두 개를 사려고요. 아이슬란드는 소금이 유명하다고 하니까. Sea salted toffee, sea salted almond 이렇게 젤리여서 한번 사보겠습니다. 소금이 유명하니까요.
딴 거
없습니다. 아까 갔던 마트랑 도보로 한 10분 정도 걸으면 돼요. 저기 멀리 보이는 간판이 그 가게입니다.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마스코트가 보이고요. 너무 귀여워요. 와, 메뉴가 진짜 예쁘다. 근데 아이스크림이 하나에 <laughs> 12,000원, 큰 게 15,000원이에요. 하나만 시켜서 먹어야 되겠는데? 크기도 커가지고. 그러네. 이거랑 또 다른 거네? 마트에 안 파는 초콜릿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창문의 반 정도.
그래.
거기다 초콜릿 세워놓으면 되지.
그래. 까먹지 말자. 첫 번째 거를 주문했습니다.
굳이 안 나와도 되잖아.
Medium 사이즈를 하나를 둘이 나눠 먹으려고. 어때? 엄청 달지? 엄청 소금 맛도 나고 엄청 달고 콘프로스트가 올라가 있고 그냥 맛있어요. 그러니까 짭짤한데 엄청 달아. 근데 아이스크림 자체는 맛있어. 근데 이게 12,000원이야.
나 이 초콜릿 좀 어떻게 하고 싶어.
대박.
안 먹고 싶어.
어머. <laughs> 오, 빛 안 나와. 컵이 되게 예쁘고 맛은 어떤가요?
매우 달아요.
<laughs> 달아요. 달고 짭니다. 3시 10분밖에 안 되는데 곧 해가 지려고 하고 너무 달아서 순식간에 아이스크림을 먹고 이제 숙소로 돌아갑니다. 좀 배를 꺼뜨리고 나서 그 다음에 저녁을 먹으러 가려고 해요. 여기는 항구인데 와, 저 산이랑 배가 엄청 많아요. 항구 쪽이어서 신나는 노래를 들으면서 가니까 더 신나요. 근데 갑자기 소화가 안 돼서 친구가 제 손을 풀어주고 있어요. 아픕니다.
참아요.
<laughs>
참으세요.